네, 안녕하세요. 기드온 투자그룹입니다. 해당 영상은 이제 어제 일자 라이브 방송에서 무료 공개 라이브 방송에서 이제 했던 내용인데요. 먼저 이거를 보신 다음에 이제 오늘의 차트를 보셔야지 여러분들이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틀어드린 영상 잘 집중하셔서 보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우리가 SPG 제가 이제 선물을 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SPG라는 종목으로 오늘 이제 단타 단발성으로 끝내버릴 수도 있겠지만 우리들이 앞으로 올라간다고 한다면 추세가 좋은 종목이니까 제가 한번 더 라인을 조금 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SPG는 일봉상으로 봤을 때 2002년도에 상장을 해서 지금 2025년도까지 건재한 종목이고 굉장히 크게 올라간 종목이에요. 그리고 나서 얘네들이 자, 고점이 있고 저점이 있어요. 마지막 방송이니까 제가 이렇게 좀 많이 말씀드리는 거, 선물도 드리는 거예요. 이제 매주 있는 방송에서는 선물도 안 드리겠지만 이제 마지막 선물은 제가 드리는 거죠. 자, 여기 자, 이렇게 있어요. 고점과 저점과 중점이 있습니다. 현재 얘네들이 저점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고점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늘려가죠. 그러면서 고점 부근에서도 한 번 더 거래량이 들어와 주다가 현재 여기 중점에서 다시 고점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들어와 주는데 거래량이 빠진 흔적이 없어요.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올라가면서 터진 거래량, 여기도 올라가면서 터졌고 여기도 올라가면서 계속 먹어 들어가면서 터진 거래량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현재 44,800원이 신고가고 현재 44,150원 오늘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그럼 이 추세를 따라왔을 때 그냥 거래량이 없이 상승을 했으면 모르겠는데 거래량까지 동반했기 때문에 앞으로 신고가를 다시 한번 더 쓸 수 있는 확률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거기서 중요한 점은 무엇이냐? 여기에서 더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을 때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디에서 저항이 나올지를 제가 지금부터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하락이 나온다. 그러면 얘네들이 어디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거냐. 여러분 이거 돈, 너구리님 이거요. 지금 이 방송 1,000만 원도 넘는 정보예요. 이해되셨어요? 지금부터 제가 드린 선물이 1,000만 원짜리가 넘는 거라고요. 팔면은, 강의로 팔면은. 자, 여기서 이제 내려왔을 때 얘네들이 어디에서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냐면 41,850원. 여기가 이제 단기 반등 자리예요. 41,850원. 그 밑에 라인들도 한번 잡아드리자면 36,150원. 조금 더 타이트하니까 36,150원. 이 라인까지 밑에 고점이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내려올 수도 있잖아요. 그럼 이 라인대에서 얘네들이 반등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이유는 뭐겠어요? 아래에서 올라갈 때는 저항이 됐지만 여기에선 현재 위에서 떨어진 구간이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는 1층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2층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천장이에요. 1층에서 공을 던지면 2층 맞고 떨어지겠죠. 근데 2층에서 공을 던지면 1층의 천장, 즉 2층의 바닥 맞고 다시 올라가겠죠. 그런 라인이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더 올라가게 되면은 41,850원 이후로 44,000원 구간에 저항 한번 있습니다. 딱 떨어진 구간이거든요. 44,000원. 44,000원. 다시 한번 올라가면 여기 round figure 구간 있잖아요. 거기 호가가 이제 쑥 쌓여 있을 거예요. 그 이후에 보신다고 한다면 45,950원. 요 라인까지 여기서 저항이 한 번 더 나올 것이고, 그 다음 라인은 47,000원 깔끔하게 47,000원 라인대. 그 다음에 이제 최종 라인을 제가 현재까지 너무 최고가다 보니까 솔직히 최종 라인을 굉장히 잡기가 어려워요. 근데 현재 이 추세로 봤을 때는 딱 맞게 떨어지게 round figure 구간으로 48,000원, 여러분 어려워하실까봐. 각 이 구간마다 갭이 있거든요. 어느 정도 5%, 2%, 3% 이런 이 정도 갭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최종적으로는 48,000원 이후로는 단기 투자를 해서는 안 돼요. 물론 더 되긴 하지만 그때 추세를 제가 봐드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정회원 방송 중일 거 아니에요. 근데 너구리님이 끝까지 무료 회원으로 계셔요. 그러면 제가 잡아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원래는 어떻게 돼야 돼요? 너구리님, 아니 뭐 할 거면 정회원 가입해서 알아서 들으세요 하고 그냥 방송 꺼버리면 되잖아요. 근데 저는 너구리님이 진짜로 진심으로 회원으로 안 오셔도 되기 때문에 이 정보를 미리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어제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 2025년 11월 20일, 오늘은 몇 월 며칠이에요? 11월 21일이죠. 여기 보시면 마지막 특별 무료 방송이라고 되어 있죠. 마지막이에요. 말 그대로. 굉장히 아쉽죠. 항상 제가 이거를 공개적으로 계속 몇 주 동안 제가 홍보를 해드렸거든요. 목요일 오후 2시부터 장 마감까지 무료 방송을 실시하고 그 무료 방송에서는 제가 직접 매수 매도를 하면서 여기 보시면 무료 방송 일정으로 보시면 현재 무료 방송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하면서 여기도 12월 오늘 11월 20일 무료 방송은 장중 방송으로 대체됩니다 해가지고 계속 말씀드렸죠. 근데 이때까지도 이제 여러분들이 잘 몰랐단 말이에요. 계속. 항상 사람은 그래요. 기회를 드릴 때 사람들은 몰라요. 항상 지나고 나서 아 그때 들어갈 걸 들어갈 걸 그래요. 하지만 이제 무료 방송이 아예 폐지가 되는 게 아니라 매주 목요일마다 무료 방송이 있는데 장중에 이제 하는 무료 방송은 이제 없고 뭐 내년이나 있을까 말까 할 거예요. 하지만 이제 다음 주 목요일 저녁 8시에 또 무료 방송이 있으니까 그때 또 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중요한 건 현재 SPG잖아요. SPG의 제가 라인들을 이렇게 잡아드렸고, 단기 타점으로는 제가 48,000원까지 제가 여기 저항 라인 잡아드렸고, 그 다음에 어제 제가 말씀드리길 현재 여기 보시면 최고가라고 지금 44,000원이라고 돼 있나요? 아무튼 최고가를 다시 한번 경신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때 당시에 최고가는 이게 지금 상장 이후로 최고가거든요. 여기가 최고가였어요. 여기 보시면요. 44,800원이네요. 44,800원인데 제가 어제 거래량이랑 분석을 해드린 이후로 최고가를 경신할 수 있다 말씀드리고 오늘 44,950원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제가 잡아드린 저항 라인 round figure 구간인 44,000원까지 지금 계속 저항을 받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끝난다는 말이 아니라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올라갈 수 있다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올라갔을 때 저항 라인이 나온다 말씀을 아까 드린 강의 보셨죠? 그리고 나서 지금 오늘도 지금 보시면 텔레그램은 이거는 무료입니다. 무료 텔레그램이고요. 아침에 이제 제가 어떤 이슈가 있을 때마다 이렇게 남겨드리는데 오늘 조정장이다 말씀드리면서 이런 시장 속에서 비츠로 넥스텍이라는 종목이 장 초반 달리는데 최근 신규 상장주들의 행보를 보면 늘 폭락을 해요. 상장일에 엄청나게 폭락을 해요. 근데 오늘 같은 시장은 좀 다릅니다. 그래서 포인트가 있을 수 있다. 그 다음에 호가창 기드온 호가창 분석 공식대로 기드온 공식 같은 경우는 무료 방송에 많이 나와 있어요. 유료로 들을 필요가 없어요. 무료 방송에 이미 많이 나와 있으니까 지난 무료 방송이라고 해가지고 지나갔다고 해서 쓸모없는 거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봐보세요. 그래서 치고 나온 것도 좋다. 저는 원래 보통 신규 상장주는 추천을 안 해요. 왜냐하면 망하니까. 근데 오늘은 다르다라고 말씀드렸고, 이후로 지금 여기 11.33% 익절을 한 후에 제가 이때 추천을 드렸잖아요. 비츠로 넥스텍 한번 볼까요? 비츠로 넥스텍 해가지고 제가 9시 15분 어디죠? 9시 15분 여기죠. 이때 제가 아까 텔레그램 쏴드렸죠. 그 이후에 얘네들이 몇 프로 올라갔다? 12%, 12.68%가 상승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12.68% 나오죠. 자, 상승했다. 이것도 이제 무료 종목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신규 상장주 추천 안 한다 라고 했지만 이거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왜 추천을 드렸는지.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똑같이 SPG 이거 보시면은 이거 아까 전에 말씀드린 거 강의 그대로예요.
우리가 SPG 제가 이제 선물을 드리겠다.
이거 올려드렸고, 그 이후에 이제 SPG 어제 제가 말씀드린 무료 종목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6.85% 그래서 이렇게 영상 확인하셔라 하고 여기서 끝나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텔레그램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없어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텔레그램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은 고작 1,400명밖에 안 돼요. 이렇게 무료 종목을 이렇게 드리는데도 굉장히 좀 이상하죠. 이렇게 정말 체계적으로 수익을 드리는데도 그래요. 그리고 지지난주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은 나우로보틱스입니다. 이것도요. 어떻게 제가 말씀을 드렸냐면 그때 당시에 13일인가요? 예, 이때예요. 이때도 11월 13일 목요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지지난주 목요일이니까 무료 방송일이에요. 이때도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이 종목이 여기에서 바로 치고 올라가야 되지만 내려온다면 20,600원에서 추가 매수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무료 방송에서 그리고 2만 얘네들이 600원 라인 딛고 나서 쭉 올라가서 여기서도 보시면은 검색을 해봅시다. 나우로보틱스 라고 검색을 해보면 여기 제가 어제 분명히 이때도 봐보세요. 11월 14일이에요. 어제 분명히 제가 무료 회원들께 깜짝 선물 있다고 말씀드렸죠? 라고 말씀드리잖아요. 20,600원에 추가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고 20,300원까지 조정을 주면서 100% 추가 매수가 다 됐다 해가지고 제발 좀 인증 좀 해달라. 무료 회원들은. 왜? 무료 회원들이 수익 인증을 해달라는 말은 돈 달라는 말도 아니고 회원 안 하셔도 된다고 했어요. 회원 많아요. 지금도 벅차요. 그러니까 회원 가입 안 하셔도 돼요. 필요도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건 무료 방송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인증을 해주시면 그 방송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들이 돈 없는 사람, 회비도 못 내는 사람들, 이리저리 닳고 다른 사람들, 맨날 손실만 가득했던 그 사람들도 알려지면은 기드온에 가면 이렇게 무료로 수익을 준대 라는 것이 알려지게 되면 그 사람들이 또 밥을 먹잖아요. 그 노숙자들한테 운영하는 무료 급식소 같은 거예요. 무료 급식소니까 말 그대로 돈을 주고 파나요, 밥을? 아니에요. 정말 갈 곳 없는 그 노숙자 같은 사람들의 따뜻한 밥 한 끼 제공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무료 회원들한테 인증을 해달라고 한 거예요. 근데 여기 지금 보시면 다 정회원들 인증이에요. 여기 보시면 다 정회원들 인증 전부 다 여기 매매일지까지 다 남겨주셨죠. 어제 무료 방송에서 여기도 정회원 우림님 해가지고 수익 주신 선생님 감사합니다. 다 정회원들. 분명히 저는 무료 방송을 해드렸는데 여기도 보세요. 어제 반등 라인 제가 20,600원 추가 매수 걸어서 아침에 매수되어 수익 받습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남겨주셨잖아요. 다 정회원들 방송인 거예요. 정회원들 이제 수익 인증인 거예요. 무료 회원들 이렇게 해주는데 진짜 많지 않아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까지 해드리잖아요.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또 무료 방송이 또 언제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아무튼 항상 기회가 있을 때 무료 방송이 아니더라도 이 텔레그램에 들어오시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갑자기 깜짝 선물을 드릴 때가 있어요. 여기도 제가 깜짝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여기도 깜짝 선물 여기 깜짝 선물 여기도 자, 텔레그램에 들어오셨으면 멍하니 계시지 말고 이런 깜짝 선물들에 집중해 주세요 라고 해가지고 또 반등 라인 매드팩터도 제가 이미 알려드렸고 엄청나게 많아요. 추석맞이 깜짝 선물, 여기도 또 깜짝 선물 언제 드릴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대기하고 계세요. 왜냐하면 수익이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이것도 제가 HJ중공업도 무료로 드린 종목들, 그러니까 깜짝 선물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텔레그램에 꼭 들어와 계시고, 텔레그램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여기 유튜브 들어가 보면 자, 여기 더보기를 눌러보세요.
자, 좀만 계시면은 선생님이
그러면은 텔레그램 링크가 나와 있어요. 여기 텔레그램 공지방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엄청나게 뭐 급한 상황 있으신 분들은 기드온 대표번호 여기 있으니까 뭐 전화는 하지 마세요. 바쁘니까 해가지고 텔레그램 공지방이라도 여러분들이 들어와 계시면 무료로 공짜라고 했어요. 공짜라고. 아, 돈 안 받는다고요. 여러분들이 거기에서 진짜로 주식을 배워보고 싶다 그러시면은 돈을 내고 가입하시면 되는데 굳이 그럴 필요도 없다고요. 홍보 안 한다고요. 이해되셨죠? 이렇게까지 무료로 드리는데 여기가 보세요. 자, 공짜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자, 공짜가 아니라 안 달랐다 이렇게 하면 최근에 제가 말씀드린 것들이 있을 건데 주려고 드리려고 아무튼 여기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렇게 수익을 주려고 안 달란 곳이 어디가 있느냐, 그런 곳은 없다. 여기 우리 휴먼님 여기도 보시면은 의사분이거든요. 의사라서 돈이 많아서 이렇게 수익을 낸 게 아니라 의사는 더 바쁘잖아요. 정말 바쁜데도 수익을 낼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 보시면 기드온은 뭐예요? 직장인들이 라이브를 안 보셔도 수익에 지장이 없는 곳이다. 누구보다 직장인들을 위한 시스템을 갖춘 곳이다 말씀드렸고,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는 그 요지는 이렇게 수익을 드리려고 안달난 곳은 없어요. 사람들은 항상 늘 받으려고 안달이 나 있잖아요. 근데 드리는 사람이 더 진심이에요. 이런 곳은 기드온밖에 없다. 이것이 왜 그런 것이냐? 기드온은 이 사회 속의 작은 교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교회가 받으려고 안달난 곳인가요? 아니요. 하나님의 사랑을 드리려고 안달난 곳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 기드온이 공식적인 정식적인 교회는 아니지만 우리 성도들이 함께 모여있는 주일에 교회에 가서 예배 드린 후에 또 세상 속에서 아무것도 유튜브에서나 성경 말씀 접할 기회들이 많이 없잖아요. 이상한 방송밖에 없고 막 신천지, 사이비, 이단 이런 것들이 너무 판을 치는 곳에서 그래도 내가 잘하는 것이 주식이거든요. 그래서 그 주식을 내가 전하면서 또 하나님을 또 전하고 여러분들한테 무료 수익도 드리면서 하나님의 사랑은 이렇게 값이 없는 것이다 라는 것을 또 전해드리고 싶어서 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쨌든 우리 기드온 여러분만 딱 쥐고 있는 방송이 아니라 나만 하는 방송이 아니라 주위에 힘든 사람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주식으로 힘든 사람들도 많이 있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기드온 투자그룹 한 곳이 있다. 세상 속의 작은 교회다. 이렇게만 홍보해 주시면 됩니다. 아무튼 SPG 공략하신 분들 또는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 분할 매도 라인 잘 참고하셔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방송 마칩니다. 퇴근.